헬스 유튜버 박승현, 의문투성이 죽음 운동 과욕? 다이어트 극단? 약물 부작용, 그 뒤에 숨겨진 충격적인 비밀은 무엇일까? 박승현, 그가 떠난 후 팬들 사이에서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의문들이 떠돌고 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발자취는 단순히 헬스 유튜버로서의 업적뿐만 아니라 그의 죽음에 관한 수많은 미스터리를 남겼다. 이제 그를 떠나보낸 팬들은 그가 왜 그렇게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야 했는지 그 원인을 찾기 위해 끝없는 추측과 논란 속에 빠져들고 있다. 운동 과욕? 극단적인 다이어트? 아니면 불법 약물 부작용이었을까? 그 뒤에 숨겨진 진짜 이유는 무엇일까? 우리가 지금껏 알지 못했던 충격적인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 박승현은 단순한 유튜버가 아니었다. 그는 헬스와 보디빌딩을 사랑했던 한 사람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운동의 중요성과 그 의미를 전파하는 데 일생을 바쳤다. 그의 채널은 그저 운동법을 소개하는 데 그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약물 사용의 위험성을 경고하며 헬스 산업의 어두운 면을 밝히려 애썼다. 그러나 그런 그가 왜 어떻게 세상을 떠났는지에 대한 의문은 쉽게 풀리지 않는다. 운동 과욕? 다이어트 극단? 그의 운동은 한마디로 말해서 무모할 정도로 강도 높고 체중 감량을 위한 다이어트는 극단적이었다. 그는 헬스 콘텐츠를 만들며 계속해서 자신의 몸을 관리하고 운동을 해왔지만 그 과정에서 몸에 너무 큰 부담을 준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다. 체중 감량에 대한 스트레스와 끊임없는 운동은 그의 몸을 점차 망가뜨린 것이 아닐까? 그의 SNS를 보면 체중 관리에 대한 고충을 자주 언급한 것을 알 수 있다. 결국 그는 체중 감량에 실패하고 자신감을 잃어갔다. 그리고 이는 그의 건강에 큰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과도한 운동과 극단적인 다이어트가 결국 그의 건강을 해친 결과가 아닌지 되묻게 된다. 약물 사용과 그로 인한 부작용? 그러나 박승현의 죽음에 대한 의문은 단순한 운동 과욕과 다이어트로만 끝나지 않는다. 그의 과거에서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이 있다. 바로 불법 약물 사용이다. 그는 한때 보디빌딩의 경쟁 속에서 약물을 사용하며 더 강하고 큰 몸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하지만 이 약물들이 그의 몸에 미친 영향은 치명적이었다.
스테로이드와 성장 호르몬 남용으로 인한 심각한 부작용, 수면 중 호흡 곤란, 무정자증, 그리고 심혈관계 문제까지 그의 몸은 이미 약물 사용으로 심각하게 훼손되어 있었다. 그는 이를 고백하며 약물 사용의 위험성을 알리기 위해 자신의 경험을 나누었지만 반복적인 약물 사용과 중단은 결국 그의 신체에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남겼다. 팬들 사이에서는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이 바로 이 약물 사용과 관련된 부작용 때문일 것이라는 주장이 떠오르고 있다. 심리적 고통과 외로움, 그리고 그를 뒤덮은 스트레스. 박승현의 죽음을 둘러싼 또 다른 중요한 요소는 그의 심리적 상태다. 그는 생전 끊임없이 외로움과 자기 비하에 대한 감정을 SNS를 통해 털어놓았다. 나는 호감 있는 사람이 아니다. 내 비관적인 태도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떠난다. 열정도 목표도 사라졌다는 등의 글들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쌓여있던 고통을 엿볼 수 있게 한다. 그는 계속해서 스스로를 비난하며 내면의 고통을 드러냈고 결국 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스스로 죽음을 맞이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 그의 심리적 압박은 약물 사용과 건강 문제, 그리고 헬스 유튜버로서 겪어야 했던 외부의 비난과 기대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다. 이러한 심리적 고통과 스트레스는 그가 결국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만든 중요한 원인 중 하나일 것이다. 충격적인 비밀은 무엇일까? 그러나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부분은 바로 박승현이 그간 공개하지 않았던 비밀이 숨어 있을지도 모른다는 점이다. 그의 죽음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다양한 음모론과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과연 그의 죽음 뒤에 숨겨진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 그가 남긴 메시지들 속에서 밝혀지지 않은 진실이 숨어 있을 가능성은 결코 적지 않다. 약물 사용이나 극단적인 운동과 다이어트, 심리적 스트레스가 모두 그의 죽음에 영향을 미쳤을지라도 그가 남긴 숨겨진 비밀이야말로 우리가 알지 못한 진짜 원인일 수도 있다. 마무리하며 박승현의 죽음은 단순한 한 사람의 비극적인 사건이 아니다. 그것은 헬스 산업의 어두운 면과 그가 그동안 숨겨왔던 고통들이 뒤엉킨 결과일 수 있다. 우리는 그가 남긴 메시지들을 통해 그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 그의 죽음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운동과 다이어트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건강을 지키는 것의 의미를 되짚어볼 필요가 있다. 그가 남긴 슬픈 이야기가 더 이상 반복되지 않도록 우리는 그가 겪었던 고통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박승현, 그가 떠난 이유와 원인을 밝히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러나 그를 기억하며 그가 남긴 메시지를 되새기고 그가 겪었던 아픔을 이해하려는 노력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박승현의 갑작스러운 사망 소식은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었지만 그의 삶과 유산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와 찬사도 끊이지 않고 있다. 특히 그의 헬스 유튜버로서의 활동과 그가 사회에 미친 영향은 여러 면에서 칭송받고 있다. 박승현은 단순한 운동법을 전달하는 유튜버가 아니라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약물 사용의 위험성을 경고하고 헬스 산업의 부조리를 고발하는 등 사회적 메시지를 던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의 팬들은 박승현의 솔직함과 용기 있는 태도를 높이 평가하고 있다. 그는 자신이 과거에 약물을 사용했던 사실을 숨김없이 고백하며 그로 인한 부작용을 공개적으로 언급하였다. 이는 헬스업계에서 드물게 발생한 일로 많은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특히 약물 사용에 대한 경고와 그로 인한 피해를 알리는 활동은 헬스와 운동 분야에서 일어날 수 있는 심각한 문제를 조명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다. 그가 보여준 진정성과 책임감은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영감을 주었고 그는 헬스 유튜버로서의 역할을 넘어서 사회적 변화의 일환으로 인정받았다. 또한 박승현은 운동에 대한 철학과 노하우를 명확히 전달하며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폭넓은 시청자층을 형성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단순히 운동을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자기 개발과 성장의 중요성을 알리는 공간이었다. 그는 운동을 통해 몸뿐만 아니라 마음도 성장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며 많은 이들이 그의 가르침을 통해 건강한 삶을 추구하게 되었다. 그의 사망 이후 많은 대중과 팬들은 박승현이 남긴 유산에 대해 감사를 표하며 그가 했던 일들을 계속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밝혔다. 박승현이 남긴 건강하고 진지한 운동 철학은 단순히 몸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건강을 추구하는 데 중요한 영향을 미쳤다. 그가 남긴 영상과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한 자원이 될 것이다. 언론에서도 박승현을 두고 긍정적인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그가 헬스업계의 문제를 고발하고 약물 사용의 위험성을 널리 알린 점은 업계의 변화를 촉진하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평가를 받았다. 특히 그의 용기 있는 고백과 사회적 메시지는 많은 이들에게 잊히지 않을 것이다. 그의 사망은 비극적이지만 그가 남긴 업적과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다. 박승현은 헬스 유튜버로서만이 아니라 사회적 문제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운 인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진심 어린 활동과 영향력은 헬스와 운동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낸 중요한 사건이었다.